곧 기본이 뭐로 바뀌어가냐 그러면요, best of best인 거예요. 저기 적혀있는 본립 도생이라는 한자 사자성어도 뭐냐 그러면요, 기본이 바로 서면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사전적 용의를 그대로 제가 읽으면 스스로 태도 딱 하나만 바꾸면 돼요. 그 태도 딱 하나만 저는 바꿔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태도 바뀌는 거 하나로 여러분은 98.1%, 98.1%입니다. 재탄생합니다. 지금과 98.1% 틀리게 재탄생이에요. 그럼 1.9%는 뭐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저 89.1%가 나오는지. 이거 하나 바꾸면 여러분들은 98.1% 재탄생하는 거를 저는 장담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액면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장담 드립니다. 꼭 스스로 태도 딱 하나만 바꾸시라는 겁니다. 나의 생각, 그 생각을 통한 행동. 요거 하나만 한번 바꿔보세요. 아까 회사 일을 한다가 아니라 회사에 주어진 기회를 가지고 내 일을 하는 거고, 그를 통해서 경력을 쌓고, 그를 통해서 경험을 넓혀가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사진을 못 찾아가지고 제가 스스로 저를 찍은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얼굴은 가렸어요. 이게 저예요, 저. 모르겠죠. 이 저작권 때문에 또 구글에서 잘 못 갖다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를 이 카메라 돌려서 찍은 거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딱 요거 하나입니다. 그 다음서부터는 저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첫 단추입니다. 태도를 바꾸는 게 첫 단추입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나는 이렇지 않나요? 혹시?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 이 첫 단추를 잘못 껴서 계속. 여러분이 이런가요? 이렇게 있다면 바꾸시고 풀르시고 이 첫 단추 잘 끼십시오. 그럼 그 밑으로는 자연스럽게 두 번째 단추, 세 번째 단추. 설령 경험이 좀 있으셔서 이렇게 된 걸 스킵, 아유 그냥 냅둬, 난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두 개, 세 개 내려가셨던 분이 있다고 하시면 늦은 건 늦은 겁니다. 뭐 누군가 얘기하죠. 뭐 지금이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제일 그게 빠르다고 웃기는 소리. 그거는 너 그냥 그 자리에서 숨 쉬지 말고 죽으라는 거예요. 괜히 올라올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너 괜히 올라와가지고 정신 똑바로 차려서 나랑 경쟁하기 싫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늦은 건 늦은 거지. 그 늦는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그게 가장 빠른 거예요. 그냥 위로하는 거고, 너 그렇게 살다가 죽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은 다 그렇게 지금처럼 그냥 숨 질질 찔끔 새다가 그냥 없어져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누군가가 질책하고 풀르고 다시 껴, 이렇게 얘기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딱 보니까 얘기도 안 돼. 두 번, 세 번 끼워 놔. 너는 나와 경쟁 상대가 아니야. 그러면서 위로의 말이라고 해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말도 안 되죠. 늦은 거는 완벽하게 늦은 거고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늦더라도 풀르고 다시 하시라는 거죠. 이거 풀르시고, 예, 첫 번째 단추를 이렇게 잘 꼽으시라는 겁니다. 그게 남다른 슬기로운 직장 생활을 하는 지름길이에요.